저품격 음악방송 디스송. 반갑습니다. 디스송의 마지막 화 진행을 맡은 정소라입니다. 첫 방송 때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생존형 방송이라고 소개를 했었는데요. 어느새 마지막 화까지 방송하게 됐네요. 우리 동아인 학우들의 비난도 없이 말이죠. 그런데 얼마 전 에스엔에스에 우리 방송에 관한 글이 처음으로 올라왔더라고요. 교내 라디오에 정치적인 색을 갖는 편향된 내용이 나오던데 이에 대한 학우들의 생각이 궁금하다라고요. 아, 우리 방송은 정치적으로 편향된 방송을 한 적이 없어요. 그저 닥치는 대로 다 깔 뿐이죠. 아니, 우리 방송 청취 안 한 거 너무 티내는데요, 학우님? 하지만 마지막 피드백이니 겸허히 받아들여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디스송 마지막 화, 기가 찬 노래 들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시나위의 개야 짖어라.
말뿐인 주둥이 이젠 그만 닥쳐라.
첫 소식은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서 주민회장이 관리소장에게 욕설과 폭언을 일삼았다는 내용입니다. 사건의 발달은 아파트 지하 주차장의 전등을 엘이디로 교체하는 사업이었다는데요. 주민회장이 아파트 입주민과 상관없이 특정 업체를 선정했고 주민들이 업체 선정이 투명하지 않다고 주장하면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관리소장은 절차상의 계약서를 요구하였고 화가 난 주민회장은 종놈이 내가 시키는데 건방지게 개입해 라며 십 분이 넘게 욕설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관리소장의 입장이기 때문에 주민회장의 이야기도 들어볼 필요가 있죠. 그가 말한 바로는 이번 행동은 홧김에 나온 언사이다. 하지만 관리소장을 호출했으나 오 분이나 늦는 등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억울해서 그랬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개가 사람을 물려고 했으니 혼내줬다는 거죠. 음, 그런데 누가 개고 누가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거북이의 인간이 되라.
내가 생각한 걸 말해본대도 변하는 건 없겠죠.
앞에서 언급했던 갑질 논란은 개인과 개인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삼성전자와 태정산업의 법정 공방을 보면 알 수 있죠. 태정산업은 이십칠 년간 삼성전자의 핵심 부품을 납품해온 우수 협력업체이자 협력업체 모임의 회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구월 삼성전자가 어려우니 협력업체들끼리 이백억 원의 협력기금을 조성해달라는 요청을 받았고 당시 이백여억 원의 빚이 있었던 태정산업은 기금을 마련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정을 전달하고 양해를 구했다는데요. 견해 표명 이후 삼성전자는 단가를 줄이라고 협박하여 납품 물량을 줄였으며 태정그룹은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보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성전자의 입장은 다릅니다. 일방적으로 납품 단가를 인하한 적은 없으며 납품을 중단한 이유는 태정산업의 재정이 불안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네요. 참고로 삼성그룹이 쌓아둔 사내 보유금은 백구십칠조라고 방송한 적이 있는데요. 굳이 협력업체에 이백억 원의 협력기금을 조성하라고 한 이유는 뭘까요? 아, 이 나라의 왕은 삼성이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는 거죠. 스윙스의 짜증나게 하지마.
어. 나는 너네 싫어 가까이 오지마. 그래 그래 맞아 나 원래 늘 이랬으니까. 나는 니를 몰라 너는 나를 알아. 이 자리에 널 초대한 적 없으니 집에 가. 나는 너네 싫어 가까이 오지마. 그래 그래 맞아 나 원래 늘 이랬으니까.
얼마 전 이십 대 국회를 맞아 컴퓨터 삼천 대를 바꿨었죠. 이에 관해 몇몇 언론들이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는 짓이라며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사실관계를 확인한 몇몇 언론과 네티즌들이 이 기사는 전형적인 정치 혐오를 조장하는 기사라며 맹비난하였는데요. 요즘 컴퓨터의 교체 주기는 평균 삼, 사 년임에도 국회 컴퓨터는 육 년을 넘게 사용하였고 사용량이 많은 국회이기 때문에 교체는 당연하다는 것이죠. 또한 컴퓨터 교체를 비판적으로 바라본 언론들의 기사에서는 컴퓨터를 포함한 모든 책상과 장비를 교체했다라고 언급했는데요. 컴퓨터 교체는 사실이지만 나머지 장비들은 부분 교체하고 수리할 것이라고 말했네요. 진실을 보도해야 할 언론이 진실을 은폐하고 편향된 기사를 쓰다니. 어떤 사람들인지 얼굴 좀 봐야겠어요. 리쌍의 우리 지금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휴대전화 너머로 짓고 있을 너의 표정을 나는 몰라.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사일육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와 해경이 세월호 참사 관련 해경과 해군 사이의 교신 녹취록 파일을 두고 며칠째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특조위는 진상규명을 위해 세월호 참사 당일부터 구조 진행 중인 그해 십일월 십일일까지 해경과 해군이 주고받은 녹취록을 해경에 요구했는데요. 해경 측은 특조위가 요구한 녹음 하드디스크 전체에는 세월호 사고와 관계없는 기밀 문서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자료만 선별하여 제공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특조위는 해군과 해경 간 교신 내용 중 삭제되었거나 변조한 자료가 있는지 검증하는 것은 불가피하다고 답했는데요. 세월호 특별법에 따르면 특조위 조사관은 이 급 기밀 문서까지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군경합 동망은 상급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음, 어차피 공개적으로 퍼뜨릴 자료도 아닌데 잘못한 것이 없다면 숨길 것도 없지 않나요? 아이유의 누구나 비밀은 있다. 며칠 전 서울 지하철 이 호선 구의역에서 스크린도어 수리를 담당하던 외주업체 직원이 전동차에 치여 숨진 사고가 발생했었는데요. 사고의 원인을 살펴보니 관리 감독자인 서울 메트로의 관리 허술이 원인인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규정에 의하면 스크린도어 점검 보수 시 이 인 일 조로 작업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를 서울 메트로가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않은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러한 과실에 대해 서울 메트로는 과실을 인정하고 재발방지 대책으로 승강장 스크린도어 관리 업체를 자회사로 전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음, 서울 메트로의 관리 허술이 원인이었는데 자회사로 전환한다고 해서 뭐가 바뀔지 의문이 드네요. 방탄소년단의 그게 말이 돼?
Listen. 그게 말이 돼? 그게 말이 돼?
최근 중국의 한 세제업체가 인종차별적인 광고 내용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광고 내용을 살펴보면 중국인 여성이 더러운 흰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한 흑인 남성이 다가오자 세제를 먹이고 세탁기에 집어넣습니다. 후에 세탁이 끝나고 세탁기를 열자 깨끗한 셔츠를 입은 하얀 중국인 남성이 등장했는데요. 이러한 흑인의 검은 피부를 하얗게 만들 수 있다는 광고 내용은 인종차별적이라는 비난을 받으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에 대해 세제회사는 미디어가 너무 민감하다는 반응인데요. 저도 이 광고를 봤는데 보자마자 인종차별이라는 느낌에 눈살이 찌푸려지더라고요. 이것도 다 제가 예민한 탓이겠죠?
사실은 나 다 지운 줄 알았어.
김나영의 그럴리가.
참 동안 네 생각이 안 나서 우연히 나 친구에게 들었어.
오늘로써 디스송의 마지막 화가 끝났는데요. 진심으로 웃으며 했던 방송이었습니다. 첫 화부터 지금까지 즐거운 분위기를 함께 이끌어준 제작진 고마워요. 음, 마지막 화까지 열심히 대본 써준 피디들도 말을 전해하는데요. 시은 피디는 디스송이라는 방송이 나오기까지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그만큼 좋은 방송이 나온 것 같아 다행이라고 하네요. 한 학기 방송 함께한 성호 피디 고맙고 항상 재미있게 읽으려 노력해준 소라 아나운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또 디스송이라는 아이디어 주신 원경쌤, 십일 화까지 대본 피드백하느라 고생하신 국장님도 정말 감사하다고 하네요. 멋모르고 들어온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힘든 일도 즐거운 일도 함께해온 육십이 기 국원들. 국원들 덕에 버텼다고 너무너무 고맙다고 합니다. 또 남은 국원들과 인턴분들도 힘들지만 파이팅해서 다음 학기도 좋은 방송 부탁한다고 하네요. 성호 피디는 큰 사고 없이 함께 방송한 시은 소라 하나 고맙고 방송국 사람들과 디스송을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들 모두 고맙다고 합니다. 디스송은 이렇게 끝나지만 끝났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고 더 얼척없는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다고 하네요. 음, 여러분 진짜 이별입니다. 교정에서는 더 이상 여러분과 목소리로 만나지는 못하겠지만 또 다른 곳에서 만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 엔지니어의 이시은, 박성호 피디 수고하셨고요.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소라였습니다.